30만 원. 파란색은 녹차거든요.
은색.
은색은 우롱차, 청차, 이 금색은 홍차. 먼저 오른쪽에 있는 게 이게 다관이거든요. 뚜껑 여시고, 뚜껑 오른쪽에 넣으시고, 아까 잘라놓은 거 있죠? 털어서 넣으시고, 이제 내용물이 딱 2.5g 해갖고 혼자 마시게끔 딱 돼 있거든요. 이거는 수구라 그래요. 보온물통
열어서.
열어가지고 이 수구를 오른쪽에다 놓으시고 수구에다 따르셔가지고 딱 세 잔 되게끔 따르세요. 싹 부어주세요. 뚜껑 닫으시고 차를 가장 맛있게 우려서 마시는 온도가 80도에서 85도씨예요.
여기가 한 방울 여기다가 한 방울.
다도 할 때는 그냥 막 여기다 막 잔에다가 나눠서 따르라고 하는데 그냥 한꺼번에 수구에다가 따르시는 거예요. 이제 잔에다가 딱 골고루 따르세요. 그러면 차 색깔을 한 번씩 봐보세요. 네. 오른쪽에 있는 잔을 들어갔고요. 오른쪽에 있는 분한테 보내셔요. 그리고 왼쪽 거 들어가고 왼쪽 분한테 드리세요. 그러면은 잔 3개 다시 3개 됐잖아요.
아, 근데 다 틀리다.
근데 이제 녹차 있고 홍차 있고 우롱차 있고 그러죠.
예.
세 가지 차를 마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갖고 좀 제가 머리 좀 써봤습니다.
음.
차를 마실 때는 이렇게 해가지고 받쳐갖고 마시라고 하는데 편하게 마시고 기왕이면은 한번 보고 이렇게 맛 한번 보고 또 향도 한번 보고 그래서 세 번에 나눠서 드시면 돼요. 가장 기본적인 게 녹차. 이제 우롱차가 그 다음 녹차가 홍차가 이제 제일 강한 이제 저기.
제일 진하다. 우롱차가 제일 진해.
그러니까 홍차나 마찬가지야.
응.
대부분.
우롱차, 그다음 홍차.
이제 이거는 차를 진하게 우린 거 가지고 하면은 거품이 안 없어지고 오래 가는데 몇 번 이제 우려 마셨던 걸 갖고 오니까 거품이 이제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 거품을 왜 일으키는데요?
한번 드셔보시면 차를.
그러면 맛이 좋아요?
아니 그냥 이대로 거품 없어지기 전에 마셔봐요.
단맛 나.
단맛이라 했지. 이제 들어보자고 전문가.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부드러운지
아니 부드러우면서 입이
아니, 저건 뒷맛이 나는 거야.
고기 반찬 처음 가지고.